당신이 모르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당신이 모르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당신을 미워하는 사람들에게 사랑을 주세요.
그저께부터 비가 오더라고요. 적지 않게 왔는데 어제 눈발도 날리고 그러더라고요. 그리고 오늘은 아주 밝고요. 하늘이 쾌청합니다. 이런 대조감이라는 것이 얼마나 살아가는데 소중한가를 느껴봅니다. 항상 밝거나 혹은 항상 어둡거나 항상 춥거나 항상 덥다면 그 또한 어려움이 많겠죠. 우리 지구에도 그렇죠. 요즘은 물자가 많이 풍족해졌는데도 불구하고 우리 인류 중에서 굶어서 죽는 사람들이 적지 않습니다. 그것은 무언가 크게 잘못된 거죠. 즉, 인류에겐 사랑이 많이 부족한 것이 증명이 되는 거죠. 그래서 오늘 1분 평화 명상은 더욱더 깊게 해보겠는데요. 오늘 1분 평화 명상은 바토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준비되셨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명상을 리드하도록 하겠습니다. 목소리 잘 들리시죠? <laughs>
예.
우리가 각자 혼자서 집에서 명상할 수도 있는데 이렇게 다 같이 시간을 내서 함께하는 데는 다 의미가 있죠. 더욱더 큰 에너지와 사랑으로 함께하기 위해서 우리는 이곳에 함께 있죠. 사실은 지금 이 순간에도 세상에는 정말 전쟁과 폭력이 아직도 사라지지 않고 또 사건, 사고도 굉장히 많아요. 네, 이럴 때일수록 정말 우리 인류에게 절실하게 필요한 게 뭘까요? <laughs> 바로 우리들의 부드러움과 사랑, 그리고 아름다움, 웃음, 이 모든 것들이 지금은 그 어느 때보다 더 필요한 시기가 아닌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다 함께 우리 사랑으로 존재하고 아름다운 파동을 전 인류에 보내는 시간을 같이 함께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계신 상태에서 자리에서 눈을 지그시 감고 우리들에게 있는 이 아름다운 사랑을 전 인류와 함께 나누는 시간을 가져볼게요. 이 아름다운 침묵 속에 나 자신을 바라봅니다. 그 어느 때보다 편안하고 아름다운 미소, 온화한 미소로 나 자신을 맞이합니다. 나를 이루고 있는 각각의 세포 하나하나가 나의 이 온화함과 사랑을 느끼고 있습니다. 사랑이 번지고 있습니다. 나의 손끝, 발끝, 두뇌 끝까지 나의 몸 전체가 사랑으로 채워지고 있습니다. 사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랑이 빛나기 시작합니다. 나의 몸 전체가 사랑이 됩니다. 이 아름다운 사랑이 이 땅 위에 살아있는 모든 생명 있는 것들에게로 다가갑니다. 그들을 향하고 있습니다. 나의 평온함과 아름다움으로 가득한 사랑이 그들에게도 다가가고 있습니다. 사랑이 됩니다. 그 사랑을 느껴봅니다.
이 아름다운 사랑의 향기가 대지 위에 피어오르기 시작합니다. 이 향기는 창공에 살아있는 모든 생명이 있는 것들에게 다가갑니다. 그들 또한 나와 같이 사랑으로 가득 채워집니다. 나를 에워싸고 있는 모든 생명 있는 모든 것들에게 사랑이 다가갔습니다. 이제 나와 이 생명 있는 모든 것들과 함께 지금부터 1분 정도 그 아름다운 사랑 안에 함께 존재합니다. 아름다운 침묵과 함께.
지금 이 순간에도 나와 같은 존재들이 각자의 자리에서 빛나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는 이 아름다운 공간에 서로 연결되어져 있습니다. 이 하나됨을 느끼면서 살며시 눈을 뜨셔도 좋습니다.
아토 수고했어요.
감사합니다. 아름다운 명상 고마워요, 아토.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함께 만들어요.
건강하게 행복한 주말 보내세요.
모두가 웃는 세상,
고마워요. Good night.
사랑해요. Good night.
평화롭고 행복한 지구 위에 함께
<laughs> 빠빠이, 모두 안녕.
안녕.
명상해요.
아.